오늘은 이 지역에 사는 현지꾼이 저를 초대했습니다. 현지꾼의 포인트를 지금 가려고 하는데요. 아이고야, 이거 어디로 들어가야 돼? 들어가는 입구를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풀이 그냥 어마어마하게 자랐네요. 좋은 포인트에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네요. 현지에서 거주하고 계신 분인데요. 오늘 이곳으로 저를 초대해 줬습니다. 오늘 제가 할 포인트입니다. 요 바로 보이는 이 부위에다가 좌대를 펼쳐놓고 갈대와 마름 사이사이를 오늘 공략할 생각입니다. 빨리 대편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수중전을 좀 많이 펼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고기를 보려면은 작업을 해야겠죠. 오늘은 조심해야지. 가방. 포인트가 마음에 드니까 안 할 수가 없네요. 여기서 때리면 되겠네. 아, 더워. 아, 힘들어. 늦은 오후에 들어와서 고생 좀 하네요. 아, 솔직히 처음 가본 포인트 같은 경우는 현지분들의 소개가 가장 정답인 듯 합니다. 뭐 현지분들이야 뭐 자기들이 다니는 포인트 같은 경우는 바닥 지형이나 고기 나오는 시기를 잘 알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 고기가 좀 나온다고 해서 포인트를 소개를 해줬는데요. 오늘 여기서 같이 한번 재밌게 즐겨보려고 합니다. 미끼를 달고 바로바로 수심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아휴, 아, 힘들어. 왜 이 짓을 하지 하면서도 또 한 주가 지나고 나면 또 이 짓을 하고 있고, 불치의 병입니다. 불치의 병. 좀 더 어두워지기 전에 대편성이 빨리 끝내야 될 텐데 마음만 급하네요. 바람이 또 제법 부네. 항상 또 핑계거리가 또 생겼네. 고기 안 나오면 또 바람 불어서 안 나왔다. 얼마 전에도 황소개구리 소리를 들었는데 여기서도 황소개구리 소리를 듣네요. 이 대편성 하면서 찌 올라오면 기분 참 좋거든요. 오늘은 그런 걸 볼 수가 없네요. 뭐 아직 세대가 더 남았으니까 세대에서 그 확률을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오, 좋다.
사이즈 좋다. 월척 될 것 같은데. 월척이다 이거. 오? 네, 멋진 월척이 나왔습니다. 오! 대를 피면서 마지막 대를 이제 세팅이 다 끝나고 나서 2.5칸에서 지금 37.5가 나왔습니다. 아, 이쁘다. 보시면은 37.5. 요즘 허리급의 붕어를 좀 많이 만나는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이거거든요. 37.5. 멋진 붕어입니다. 대편성하면서 바로 37.5가 나왔습니다. 아우! 낚싯대를 피면서 맨 마지막 10번째 대를 피는 순간 입질을 받았습니다. 역시 현직분들의 포인트를 보는 시기와 눈은 정확한 것 같습니다. 첫 스타트가 아주 기분 좋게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더. 아유, 내려갔네. 아, 늦었다. 이 밤낚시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 기대감이 좀 풍성합니다. 비록 힘든 수중전이지만은 좋은 결과물이 나와서 계속해서 이 수중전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오늘 재밌게 낚시 한번 즐겨보려고 합니다. 아, 뭐지? 살짝 울리다 마네. 더더더를 이거 외쳐야 되는데 상도에 어긋난 짓을 하네 얘네들이. 그치? 좀만 더. 에이, 갔네. 아, 모기 물렸다. 아, 한 방 물렸습니다 지금. 그나마 아디다스 모기가 아니어서 천만다행입니다. 입질도 없고 해서 삼겹살에다가 간단하게 반주 한잔하고 휴식을 취했다가 새벽에 나와서 집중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압력밥솥 해가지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압력밥솥을 한번 열어볼게요. 밥 잘 됐네요. 어우, 밥이 끝내줍니다. 그냥 김이 솔솔 올라오는 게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좀 쉬었다가 새벽에 다시 나와서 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이 밝으면서 해가 떠올랐습니다. 이제 아침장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간단한 식사를 하고 모닝커피를 하고 있습니다. 누나님 철수 몇 시 하시려고요?
12시?
12시?
어우, 밤새 이슬이 많이 내렸네요. 아침장을 이제 준비합니다. 수중전화할 때 무언가 하나 놔두고 오면은 왔다 갔다 정말 불편합니다. 밤새 이 참붕어들이 찌에다가 알을 이렇게 산란을 많이 넣습니다. 아휴, 생존 본능인데 어떡하겠습니까? 오케이. 아유, 빠졌다. 예. 와, 빠져버렸네. 오늘 저의 조과입니다. 응? 어디 갔지? 응? 고기 어디 갔지? 자동으로 방생됐나 봅니다. 아이, 나 참나. 이런 황당한 경우도 있네. 뭐 어차피 뭐 방생할 거였으니까요, 뭐. 참 황당하네, 황당해. 분명히 넣어놨는데? 수다리 빼갔나? 아닌데? 어멍 빵꾸난 것도 없는데. 아, 갑자기 또 이상해지네, 또 기분. 아, 에이, 빨리 잡자. 아유, 더 더워지기 전에. 포인트로 옮겼습니다. 아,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요. 파라솔 밑에서 좀 쉬었다가 낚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포인트는 저 부들 사이 안쪽하고 부들 경계선 따라서 쭉 들어갔다가 떼짱 넘겨쳐서, 그리고 마름하고 떼짱하고 경계선 총 6대를 이 포인트에다가 설치를 할 겁니다. 빨리 대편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멋진 녀석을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해질 무렵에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짐 옮기고 뭐하고 하니까 또 샤워했던 게 또 땀으로 또 뒤덮였습니다. 깨끗하게 샤워했는데, 일단 대를 펴보자. 안돼. 아, 깜짝이야. 수중전화 안하고 연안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니까 너무 좋아요. 어저께 대편성을 하고 나서 10번째 붕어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뭔가 되겠구나. 밤새 꽝 쳤습니다. 소위 말하는 첫 끝발이 개끝발이 됐습니다. 37 한 마리에 끝나니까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낮잠 좀 자고 푹 쉬었다가 나왔습니다. 이제 해질 무렵에 이제 포인트에 도착을 했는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view가 이쁩니다. 아, 오늘 정말 살 것 같아요. 바람도 선선하니 시원하고 덥지도 않고 낚시하기 정말 좋습니다. 오늘 늦은 시간이다 보니까 수초 작업하기도 애매하고요. 그러니까 간략하게 그냥 총 6대만 지금 대편성을 했습니다. 제일 짧은 데는 1.6칸부터 제일 긴 데는 2.9칸까지 해서 총 6대의 대편성을 했고요. 미끼는 올 옥수수로 들어갔습니다. 바늘은 감섬돔 2호 바늘입니다. 원줄은 카본 2호줄에다가 목줄은 1합사를 사용했습니다. 더, 더, 더. 그렇지. 나왔어. 오케이. 감지마, 감지마, 감지마. 오, 안돼, 안돼, 안돼. 감으면 안 된다. 감으면 안 돼. 오.
감으면 안 돼. 멋진 녀석이 나왔습니다. 아, 드디어 한 건 했네. 아, 꼬물락 꼬물락 하더니 드디어 나왔네요. 와, 붕어 이쁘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선반을 올려놓고 보자. 38cm 붕어입니다. 딱 38이네요. 아, 최고 좋습니다. 오늘 낚시 진짜 성공한 것 같습니다. 어제는 37, 오늘은 38. 요즘 일기예보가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좀 이따 이제 새벽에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최대한 그 시간까지 낚시를 해보려고 하는데 한두 마리만 더 나와줘도 좋을 것 같은데, 막 꾼의 마음이죠. 찌 올림만 한 번 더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케이! 씨알 자른 붕어가 나왔습니다. 아, 찌를 아주 이쁘게 올려주네요. 그래도 뭐 찌맛 본다는 게 어딥니까, 이 시기에. 벌써 시간이 새벽 2시입니다. 비가 좀 내릴 것 같아요. 하늘을 보니까. 오늘 날밤 새고 내일 귀가하려고 했는데 또 비 오면은 낚싯대 또 말리는데 시간 뭐 이것저것 이 잡다한 허드렛 일들이 많아집니다. 요즘 일기예보가 너무 잘 맞다 보니까요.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고 이제 귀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붕어 빛깔 좋습니다. 이제 방생을 하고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집에 가. 빨리 가. 낚싯대를 다 접고 주변 정리를 하다 보니까 쓰레기들이 있더라고요. 모아보니까 요만큼 나오네요. 물론 또 요 안에도 더 있고요. 쓰레기 버리고 다니신 분들 영상 보시면서 반성을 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쓰레기는 제가 고이 모셔가겠습니다.